너 자신을 알라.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철학자 소크라테스. 하지만 집에서는 잔소리에 시달리고 욕설을 듣고 물벼락까지 맞은 남자. 그의 철학은 온 아테네를 사로잡았지만 단 한 사람, 그의 아내는 그를 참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아내 크산티페의 등장. 소크라테스의 아내 크산티페는 기록에 따르면 아주 기질이 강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무소득 철학 생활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해요. 그리고 고대의 전설적인 장면. 어느 날 크산티페는 소크라테스를 향해 소리를 지르고 물까지 끼얹습니다. 삼. 소크라테스의 대응. 그 순간 소크라테스는 뭐라고 했을까요? 천둥이 친 뒤엔 비가 오는 법이지. 욕을 먹고 물벼락까지 맞고도 철학적으로 받아친 소크라테스. 이게 웃긴가요? 당시에도 사람들은 빵 터졌습니다. 그의 침착함 그리고 철학적 유머는 시민들의 큰 관심을 끌었죠. 사. 왜 그렇게 살았을까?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가정에 무심했을까요? 사실 소크라테스는 철학을 삶 그 자체로 여겼습니다. 지혜를 사랑하는 일은 돈을 버는 것보다 중요하다. 그래서 그는 가난을 감수했고 가족의 불편함조차 철학적 훈련이라 여겼죠. 가장 어려운 사람과 살 수 있다면 누구와도 대화할 수 있다. 어떻게 보면 크산티페는 그의 최강 멘탈 트레이너였는지도 모릅니다. 오. 크산티페는 정말 악처였을까? 하지만 요즘 학자들은 이렇게도 말합니다. 악처가 아니라 현실적인 아내였다. 남편은 수입도 없이 철학만 하고 아이들도 먹여 살려야 하고 철학자 친구들은 맨날 놀러오고 심지어 남편은 죽음까지 받아들이겠다고. 누구라도 화 안 나겠어요. 사실 크산티페는 그런 남편을 끝까지 곁에서 지킨 사람이기도 합니다. 소크라테스가 독배를 마시는 순간 가장 많이 울고 절규했던 사람도 그녀였죠. 육. 철학자의 사랑 방식. 소크라테스는 아내를 자주 화나게 했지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누구든 결혼하라. 좋은 배우자를 얻으면 행복해지고 나쁜 배우자를 얻으면 철학자가 된다. 웃긴 말 같지만 사실 그 속엔 삶의 진짜 모습이 있습니다. 결혼도 관계도 늘 논리나 정의만으로는 되지 않거든요. 소크라테스는 세상을 향해 질문을 던졌지만 그 질문에 제일 화났던 사람은 그의 아내였을지도 모릅니다. 철학자도 가정에서는 답이 없는 법. 우리도 그렇죠. 그게 바로 인생. 그리고 그 안에서 만들어지는 우리만의 철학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